노래는 부부의 십팔 번을 불러도 물론 좋은데 특히 더 도움이 되는 노래가 있습니다. 바로 자장가입니다. 자장가가 왜 좋냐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태교에 좋은 음악들의 요건을 다 갖고 있고요. 어, 굉장히 단순하고 반복이 많아서 따라 부르기도 쉽고 멜로디도 되게 예쁩니다. 그래서 자장가가 아주 효과가 있는데 이 자장가의 효과에 대해서 어, 연구를 했던 게 있는데 백육십팔 명의 임신 이십사 주 차부터 출산 삼 개월 차까지의 여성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에서만 자장가를 부르게 했어요. 근데 자장가를 부른 그룹에서만 이 스트레스와 불안도 현저하게 낮아졌고, 그 다음에 아기에 대한 애착도 더 커졌고, 근데 여기에 굉장히 놀랄만한 결과가 하나 더 나왔어요. 그게 뭐냐면 아기가 순둥순둥해졌어요. 우는 횟수도 훨씬 더 줄어들었고, 그리고 영아산통이라 그래서 우리 가끔 왜 식당 같은 데 가보면 바닥에 거의 누워서 막 자지러지게 우는 아이들 있잖아요. 이렇게 한 번에 울 때 세 시간 이상씩 주 삼 회 그리고 삼 개월 이상 지속될 때 이건 이제 영아산통이라고 부르는데, 영아산통 사례도 훨씬 더 줄었고요. 그리고 아이가 울었을 때 달래기도 훨씬 쉬웠습니다.